얘들 안녕, 쌍자봉 중대장입니다. 중대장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여자들한테 할 거야. 근데 남자가 들어봐도 괜찮겠지. 여자 중대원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alpha male들이 한마디로 이 젊었을 때, 더 어렸을 때, 결혼 적령기 때 어떻게 뭐 구별해낼 수 있냐, 이런 사람들은 앞으로 결혼해서 이 사람과 함께 하면 더 앞으로 잘 될 것 같은데 그런 남자가 더 나이가 젊었을 때 어떻게 하면 스캔해서 알아낼 수 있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해. 많이 하는데 일단 나는 역으로 스캔해서 알아내는 거 떠나서, 왜냐면 이거는 사실은 본능적으로 느껴지거든. 제가 봤을 때는 느껴집니다. 이게 뭐냐면 그냥 그들은 달라요. 침팬지 다큐랑 막 고릴라 다큐 보세요. 특히 고릴라는 alpha male 우두머리들은 silverback이라 그래가지고 이 뒤에 보시면 은색의 털이 이렇게 나 있어요. 뒤에 V자로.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보자마자 그냥 졸라 셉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보자마자 아는 거예요. 그거와 똑같이 인간도 결국 호모 사피엔스도 결국에는 원숭이라 이 수컷 남자를 딱 봤을 때, 아, 얘는 미래의 지도자감이다. 이거는 본능적으로 알고, 그거는 오히려 같은 남자보다 여자들이 알 수 있다는 거야. 얘는 열 명 중에 한 명이다. 얘는 이십 명 중에 한 명이다. 이 센서가 좋았던 암컷들이 종족을 많이 번식시키고 많이 보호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서 자기의 유전자가 퍼졌겠죠, 후대에. 그 후손들이 바로 우리들이다. 현 세대의 인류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이 정확하게는 모를 수 있, 어도 그냥 아마 본인의 본능을 딱 믿어봤을 때 상당히 그건 스캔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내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뭐냐, 스캔은 너의 본능에 맡겨, 너의 디엔에이에 맡기는데 그 이후 버전은 뭐냐면 이건 중요한 거지. 걔네들한테는 해서는 안 될 질문들이나 어떤 스탠스가 있다고, 공통적으로. 이거는 내가 과거에서부터 뽑아온 거예요. 지금 잘 되고 있는 사람, 지금 잘 된 형들, 친구들 봤을 때 얘네한테만 물어본 거지. 아, 너가 뭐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초반 뭐 결혼하려고 했을 때 너가 가졌던 어떤 멘탈이나 너가 싫어했던 거, 어, 여자를 봤을 때 싫어했던 거 뭐냐. 제가 중대원들을 위해서 다 나름 리서치를 한 겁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는 뭐냐, 이 여자들은 alpha male 추정이라 할게요. 가로치고 추정. 이 남자가 A라고 할게. 이 A한테 이 A가 지금 가진 어떤 자원, 리소스를 빠르게 파악하려는 질문을 하면 안 돼요. 무슨 말이냐 하면 그냥 쉽게 얘기해서 차 있냐, 집 있냐, 뭐 이런 거, 부모님이랑 뭐 같이 사냐 마냐, 한마디로 가진 거를 빠르게 체크하려는 질문. 친해지기도 전에, 그러니까 뭔가 단계가 있죠. 다 모든 게 단계가 있는데 이 alpha male들은 그런 거를 되게 싫어해. 근데 성격상 이거를 좀 사회화가 된 알파들은 이걸 숨깁니다. 그냥 웃으면서 허허허 하면서 얘기할 건 할 건 다 해주지만 속으로는 아, 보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왜냐, 얘는 나의 그냥 리소스에 관심이 있구나. 그러면 역으로 보는 거죠. 이 알파들은 뭐가 관심이 있을까요? 나를 믿어준다면, 그 알파 기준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나를 믿어준다면, 그리고 내가 이 사람과 함께 해서 자손을 낳으면 얘를 잘 보호해주고 얘를 잘 양육을 할 그런 엄마를 구하는 거란 말이야, 와이프를. 그런데 얘가 먼저 내 리소스를 빨리 스캔하려고 한다? 그럼 일단 의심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냥 허허허 웃으면서 마음속으로 손절치고 그냥 빨리 가라, 이런 경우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저라면 무조건 가진 거를 빠르게 스캔. 저도 이해는 해요. 여자 중대원들 중에 대부분을 뭐 이해를 해, 나는 사실. 왜냐면 빨리 파악하고 싶지. 이 사람이 가진 걸 빨리 파악하고 그래야 뭐 판단을 빨리 내리니까. 하지만 그런 스탠스로 가다가는 만나기 힘들지만 만났을 때 알파들을 백 퍼센트 놓칩니다. 두 번째 뭐냐, 얘네들한테는 결국에는 얘네들 되게 단순해. 알파들이 생각보다 이게 엄청 고차원적이지 않다니까. 이 다큐를 보더라도 침팬지, 고릴라 똑같아. 이 새끼들은 존나 단순해. 그냥 마음에 안 들면 때려. 마음에 안 들면 가서 쳐 때리고 그냥 집어 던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폭력적인 걸 얘기하는 건 아닌데, 사실 왜 어떤 면에서 간단하냐면 얘네들한테는 믿음을 보여줘야 돼. 막 복종하고 막 머리를 숙이라 이런 느낌은 아닌데, 얘네들을 잘 잡으려면 얘네들은 어떤 특성이 있냐면 본인을 믿어주잖아요. 그러면 이 새끼들은 이거를 지킬라 그래. 뭔 말인지 알아요? 내가 믿음을 받았잖아. 그러면은 이 믿음에 대한 어떤 대가 내지 보상을 준단 말이야. 그래서 우두머리인 거예요. 다큐를 보면 어떻죠? 무리를 목숨을 걸고 보호해. 외부의 침략이 있거나 하면 이 영역을 보호한다고. 그거와 똑같이 이 여자를 만났는데 이 여자가 나한테 믿음을 보여준다 하면은 얘는 거기에 대해서는 존나 바보 같지만 충성스럽게 목숨을 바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먼저 내 전략은 뭐냐, 내가 여자라면 내가 알파를 만약에 스캔을 해서 본 것 같아. 그러면 요약을 하면 첫 번째, 얘한테 가진 거를 너 지금 뭐 있냐, 그죠? 이런 거를 빠르게 물어보려는 질문 이딴 거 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뭐야, 먼저 믿음을 줘야 돼. 난 널 믿고 있다. 근데 이 믿음을 만약에 처음에 좀 주다가 나중에 뭐 약간 안 주는 느낌, 그래서 어, 나를 백 퍼센트 못 믿는구나 하면은 이 새끼들은 미련이 없어. 그냥 꺼져입니다. 그냥 속으로 꺼져. 일 번이랑 똑같아. 일 번에서 내 거 빠르게 체크하려고 한다. 가, 가. 날 안 믿어줘? 가. 왜냐면 안 그래도 얘, 얘네한테 옵션이 많거든. 근데 지금은 일부 일처제잖아. 그러니까 아쉬울 게 없어요. 그래서 안 해? 안 해? 그럼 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반드시 조심해야 된다, 여자들은. 어? 그래서 결국에는 뭐야? 결국엔 돌고 돌아서 끼리끼리입니다. 그건 뭐냐면 우두머리, 알파의 <laughs> 성향을 가진 alpha male이잖아. 우두머리의 수컷을 차지하는 암컷은 걔도 그냥 퀸이에요. 퀸 유전자를 갖고 있는 거야. 퀸이, 엘리자베스 여왕이 빨리 막 뭔가 빠르게 너 뭐 갖고 있냐 빨리 불, 불러봐 이렇게 했어요. 아니죠. 그냥 웃으면서 약간 포용하고, 그죠? 들어주고 약간 요런 게 여왕이잖아. 동시에 뭐야? 믿음을 주는 거예요. 믿음을 주는 거야. 그랬을 때 어떻게 보면은 진정한 이 환상의 조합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 중대원들한테 하는 뭐 얘기일 수도 있어. 근데 여자 중대원들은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쉬운 말로 하면 진짜 노가들어 하면 어줍잖게 대굴박을 굴리려다가 이게 눈에 다 보이거든요. 너는 안 보인다고 생각했지만 다 보여, 그냥 그게. 그래서 예전에 제가 알던 <laughs> 되게 뛰어난 사람들도 만약에 만나러 가, 일부러 차 안 갖고 와요. 일부러 차 안 갖고 와. 그리고 약간 일부러 좀 찐따인 척 하는 건 아닌데 그냥 약간 무소유의 삶을 예를 들어 처음에 보여줄 수도 있지. 그냥 뭐 차 있어요? 어, 차 없는데요. 뭐, 뭐 이런 식이야. 차 있거든. 근데 거짓말이긴 한데 어쨌든 그냥 그런 질문 자체가 초반에 뭔가 분위기가 스캔하려는 질문 이런 건 그냥 싫어. 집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인간관계도 그냥 이 연인관계, 결혼관계 똑같습니다. 결국에는 뭐야? 먼저 줄 게 있어야 돼. 먼저 줄 거 생각하고 먼저 보여준다면 상대방은 그걸 귀신같이 알아차릴 거다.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한 얘기예요. 단순한 진리를, 우리 호모 사피엔스 간의 진리를 얘기한 영상인데 한 번쯤 꼭 이렇게 기록으로 남기고 싶었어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쌍자봉.